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중앙경의선 일산역과 백마역 이 두 개의 역의 그 초역세권으로 가격이 한참 많이 그 상승된 부분이죠. 이 다른 지역보다 많이 상승된 이유가 그 대곡소사선이 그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개통이 된다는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격 상승이 많이 됐죠. 그런데 오늘은 백마역 초역세권이죠. 오 단지 쌍용 한성 아파트 이 단지를 둘러보면서 그 아파트 시세 나온 거 이런 것도 한번 쭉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단지는 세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아마 일산에서도 그 세대수가 많기로는 그 두세 번 정도 들어갈 겁니다. 천백오십이 세대 세대수가 많죠. 그런데 이제 이 쌍용 한성 아파트는 세대수가 많으면서 이 평형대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십이 평, 이건 복도식이고요. 이십칠 평부터는 다 계단식인데요. 또 삼십이 평, 삼십칠 평, 사십팔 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파트 단지를 둘러보면서, 어, 시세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 마주 보이는 동이 오백십삼 동과 오백십사 동, 이 동은 그 이십이 평으로 돼 있죠. 이건 복도식입니다. 그 향은 이제 이 동구에서는 이거를 남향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세대수는 이백팔십 세대가 됩니다. 총. 그리고 시세가 보통 이억 오천에서 이억 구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는 일억 구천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된 거를 보면 보통 이억 육천에서 이억 칠천오백 요 가격선에서 실거래가 이루어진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 차이는 현재 그 강보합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이 일산 아파트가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진짜 한참 수리하느라고, 수리를 하면 예전에는 이제 샤시 같은 경우는 교체를 대부분 안 했는데 요즘에는 샤시까지 대부분 다 교체를 해서 수리를 합니다.
그리고 육십구 평방미터는 그 총 사백 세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매매 가격이 나온 걸 보면 삼억 팔천에서 사억 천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된 것을 봐도 그 삼억 팔천에서 사억 정도 이렇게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전세는 현재 없는 상태고, 이 쌍용화성 아파트는 그 가격이 오히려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각 평형대별로 실거래된 것과 현재 나와 있는 이 매물 가격을 보면 큰 차이가 없고 오히려 그 상승 쪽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평 같은 경우, 어, 삼십이 평이죠. 백오 평방미터. 요거는 총 세대수가 백육십사 대로, 백육십사 세대이고요. 보통 저층 같은 경우가 사억 삼천, 중간층이 사억 구천, 이렇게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어, 그리고 오월에 실거래된 것을 보니까 사억 이천 정도. 이건 아마 저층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억 칠천 이렇게 거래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매매가 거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이 평방미터죠. 요거는 이제 삼십칠 평인데 백이십 세대. 또 세대수가 적다 보니까 거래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보통 실거래된 것이 오억 삼천 정도. 어, 삼십칠 평 현재 매물도 거의 없다고 이렇게 보셔야 되겠어요. 지금 저 전면으로 보이는 것이 그 삼십칠 평이죠. 다음은 이제 백육십일 평방미터, 그 사십구 평입니다. 여기는 세대수가 총 백팔십팔 세대. 현재 이제 가격 형성된 걸 보면 오억 오천에서 육억 오천.
그리고 실거래된 것이 이월에는 육억 사천까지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계속 이제 이 아파트 단지 내를 걸어다니면서 쭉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제 이 단지 내에서 원래 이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단지가 크죠. 그래서 이제 이 백마마을 육 단지 쪽 이 부분에서 지금 어, 육 단지 있는 쪽이 오백칠 동이죠. 이쪽 라인에서 백마역 쪽으로 지금 단지 내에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이제 오백육 동 같은 경우, 같은 경우가 지금 삼십이 평이고요. 이 동 같은 경우는 동남향으로서 나, 그 남남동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근데 앞쪽에 이제 이 학교가 있어서 상층부로 올라가면 아주 시야가 좋고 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동입니다. 그래서 다른 동보다 가격이 조금 높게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백마역 초역세권으로 있는 이 백마 오 단지 한성 쌍용 아파트는 앞으로도 가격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백마역에서 대곡역 개발이 되면 대곡역까지 불과 이제 두 정거장뿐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곡역 그 시너지 효과도 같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 백마 오 단지 한성 쌍용 아파트 둘러보고 백마역까지 지금 둘러봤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이 백마역에서 그 마두역으로 연결되는 공원길이죠. 아마 이 백마역에서 마두역까지 걸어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 그 마두역에서 호수공원은 한 뭐 오, 육 분 정도, 이 정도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죠. 예, 지금까지 백마 오 단지 쌍용 한성 아파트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